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강하던 사람도 과로를 하게 되면요, 또 아니면 그 수면이 또 부족하게 되면 그 입술 주위로 그 물집이 생기잖아요. 그럴 때 그 미리 그 준비한 그 연고 하나가 또 열 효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 태극약품에서 나온 이 아시클로버 연고를 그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집안에 또 이런 연고 하나쯤 항상 그 떨어지지 않고 또 준비가 되면 아주 좋습니다. 물집이 생기기 전엔 항상 그 처음에 미리 그 근질근질합니다. 그때 그 미리 한두 번 정도 발라주시면 물집이 그 생기기 전에 또 치료가 되니까요. 나중에 그 물집이 생겨서 그때 그 바르는 것보다는 훨씬 더 깔끔한 그 예방법이 됩니다. 일전에 그 복용하는 그 약봉지 보관법은 우리가 그 함께 알아봤으니까요. 오늘은 그 각종 연고라든지 또 복용약이 아닌 집안의 그 상비약품을 또 어떻게 보관할 때 제일 좋은지 간단히 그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먹는 약봉지는 그 될 수 있으면 안 보이는 곳에 그 보관을 하라고 추천을 해드렸는데요. 오늘 주제인 이 연고나 또 치료제, 또 기타 그 집안에서 사용되는 소독제, 기타 그 소독약품 포함해서요. 이런 것들은 그 눈에 잘 띄고 또 우리 그 손이 쉽게 갈 수 있는 곳에 보관을 할 때 더 좋습니다. 이때 한 가지 여러분들께서 고려해 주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. 보관을 하시게 될 때요. 약상자나 그 약통이 쇠제품보다는 그 종이상자나 또 종이박스 그 재활용해서 그 사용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. 약통이 그 쇠제품이 된다면 쇠와 또 쇠끼리 부딪히는 그런 상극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종이 제품 혹은 그 플라스틱 제품도 좋고요. 이때 그 약통의 그 색상은 하얀색이나 또 밝은 색이 좋습니다. 만약에 그 약통이 어둡고 또 짙은 색이 되면 병이 더 그 깊어질 수 있는 그 나쁜 암시가 됩니다. 그래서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약통 안에 여러분들께서 수명과 또 장수를 상징을 하는 그 하얀 실을 조금 함께 넣어주시면 아주 좋은 또 풍수 조치가 돼버립니다. 가족 구성원의 그 건강을 기원하는 아주 좋은 긍정적인 암시가 되니까요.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간단히 집안에서 그 상비약을 잘 보관하는 법 풍수적인 차원에서 살펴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정보로 여러분들 그 집안에 항상 무병무탈의 그 기운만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